연애 결혼 성공하기 위한 포장 가면은 어디까지일까요? 사랑하는 남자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기쁨을 주기 위해서 저는 예쁜 목소리로 말하고 남자의 행동이 저를 기쁘게 하지 않을 때도 저는 만족하다고 말하곤 합니다. 연애 결혼 성공하기 위해 저는 언제까지 어떤 가면을 쓰고 살아야 할까요? 상대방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 예쁜 목소리로 말하는 것은 결코 가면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가면이 아니라 사랑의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엄마가 잘못한 아들에게 소리를 지르며 야단을 치지 않고 부드럽게 타이르면 엄마의 행동은 가식이라고 말하지 않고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아들은 잘못을 뉘우치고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아들의 노력이 흡족하지 않아도 엄마는 더 열심히 하라고 격려하면서 용기를 갖게 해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려는 노력을 잘못된 행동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남자분께서 기뻐하시도록 더 예쁜 가면을 쓰고 결혼하는 날까지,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도 가면이라고 판단을 받더라도 깊은 사랑의 표현을 계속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은 모든 어려움을 넘어갑니다. 사랑하는 남자와 꼭 결혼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 라는 구절을 되풀이해서 떠올리고 믿으십시오.